안녕하세요. 시드로스입니다. 초자연적인 것이 자연스러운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는 데 사용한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제 손님은 하나님이 꿈을 통해 여러분과 소통하려 하시지만 많은 신자들이 적의 속임수에 눈이 멀어서 그것을 놓치고 있다고 말합니다. 환영합니다, 성령님. 이 방송을 초자연적인 것이 자연스러운 것으로 만들어 주소서. 찰스 폭스 박사는 선견자이며 매일 그리고 매일 밤 하나님으로부터 정확한 환상을 봅니다. 찰스는 이것이 모든 신자에게 평범한 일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찰스, 당신은 어린 시절에 신앙심이 깊은 가정에서 자랐지만 악마에게 공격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악마에게 질식당했습니다. 그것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시드, 맞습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악마적인 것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도시 주변을 뛰어다니는 작은 캥거루같이 생긴 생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뉴욕 브루클린 출신이었습니다. 조금 더 나이가 들었을 때 밤에 이런 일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목 주위에 누군가의 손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무서웠고 정말 두려웠습니다. 아이들이 은사가 있을 때 적은 일찍부터 그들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적은 아이들이 두려움에 떨게 만들어서 그 선견자적 은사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네, 하지만 당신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헌신했을 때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침실에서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만남 이후 악마가 아니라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때 단지 십 대에 불과했습니다. 벙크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능력이 제게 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에 의해 감전되고 있었습니다. 제 방에 임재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악마에게 익숙했었지만 이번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제 안에 무언가 들어왔고 저는 떨렸고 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네, 당신의 꿈이 당신의 사역으로 이끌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네, 시드. 꿈에서 제가 천국에 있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정말 선명하게 본 몇 안 되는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저는 제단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덩어리 같은 것을 던지기 시작하셨는데 제 어깨 너머로 던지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제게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분은 일곱 개의 불덩어리를 던졌습니다. 저는 너무 어려서 그 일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의 일곱 영은 성령의 충만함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시고 저에게 침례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꿈이었습니다. 그 후 제 삶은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꿈에서의 만남이 그렇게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그 불덩어리가 당신에게 다가왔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정말 놀라운 느낌이었습니다. 아프지는 않았습니다. 아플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놀라운 느낌이었습니다. 매우 기분이 좋았습니다. 설명할 수 있는 단어는 그것뿐입니다. 저는 그것이 끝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제 삶은 항상 그곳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경험이 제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저를 갈급하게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더 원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꿈과 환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왜입니까? 욥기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그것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오묘한 말씀을 하시지만 우리는 너무 산만해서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네, 하나님이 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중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시드. 그분은 우리 삶의 방향을 확인시켜 주시고 미래를 계시하시기 시작하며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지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꿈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역사 전반에 걸쳐 꿈에서 말씀하신 온갖 공식들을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찰스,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의 해석을 놓치나요?
네, 하나님은 진실을 가리십니다. 그분은 꿈에서 진실을 가리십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 절에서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게으르고 자신의 꿈을 살펴보고 분별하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Why is it most
왜 대부분의 신자들은 꿈을 꾸지 않거나 꿈을 꾼다 해도 이해하지 못하거나 악마의 지식이구나 라고 말하는 걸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must be
네, 적은 우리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속임수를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희 목사님이 오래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경배하는 것과 같아집니다.
What you worship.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그분의 음성을 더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더 많이 실천할수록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깨어있을 때 그것을 분별한다면 잠들었을 때도 분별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무시합니다. 찰스는 하나님이 밤에 일어나는 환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방법과 그 의미가 무엇인지 보여줄 것입니다.